진짜로 굳이 나오려고.
노트를 보고 있어. 노트를, 이 새끼야. 너 몇 점이야 오늘, 이 새끼야?
수민이랑
뭐라? 못 봤어요가 아니라 이 새끼야. 용보.
쓰레기.
응? 안마형. 무슨 일이 있는지 알지?
아, 쌤이
장승현 100점 그래. 유민아 80점 그래. 평균을 쭉쭉쭉 올려서 애들 쓰레기를 만들어버려.
당신이
빵점이 웬 말이야. 예병 지랄을 한다 진짜. 아유. 발로 풀어도 10점 나오겠다. 어? 죄송합니다. 편지점도 10점 나오겠어. 빵점이 뭐요.
수영이 좋아서
자, 책 펴보시고 수열 계속 필기하도록 합시다.
맞죠?
잘 들어라. 자, 주무시던 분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시고 사탕 먹으면서 잤어. <laughs> 자, 정석에 수열하고 있습니다. 자, 빵점 이름 부른다. 아, 어떻게 빵점 나와? 어떻게? 전수해줘봐. 기술 좀 전수해줘봐. 어? 노트만 봐도 풀 수 있는 문제 두세 문제가 아닌데 어떻게 그게 빵점이 나와? 자, 등차 수열에서 필기할 때 제일 첫 번째 점화식하고 두 번째 일반항하고 세 번째 일반 합 필기해드렸죠? 그렇죠? 그걸 필기해드렸을 거고, 그 다음에 팁해서 수열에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들 몇 개 적어드렸죠? 기억나십니까? 팁, 팁, 팁 해서 몇 개, 몇 개, 몇 개 적어드렸을 거예요. 등차 수열은 이제 그 정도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 문제를 몇 개를 노트에다가, 노트 예제로 적어놓겠습니다. 엄청 중요한 예제들만 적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알겠죠? 예제라고 하는 거를 연습 문제 풀이가 아니라 예제입니다. 예제. 이렇게 해서 숙제를 줄여드리는 거니까 잘 듣고 숙제를 좀 줄여서 여러분 수업 좀 풀기 수월하게 합시다. 저기 문제 185페이지 16번 문제 엄청 중요한 문제입니다. 공차가 양수이고 시험에 나오면 애들 많이 틀렸던 문제예요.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이 있는데 홀수항끼리만 합쳐보니까 72가 나왔고, 그 다음에 짝수 번째 항끼리 합쳐보니까 짝수항끼리의 합을 구해보니까 얼마가 나왔다라고 하냐면은 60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때 총항의 개수를 구하라. 총항의 개수 항수 n은 얼마입니까? 이게 지금 문제라. 이건 단독적인 문제로 뭐 합이라든가 이런 것들 공식도 알아보면서 충분하게 여러분이 익히고 있으셔야 될 예제가 되는 거예요. 등차수열 합공식 기억나시죠? 네? 그런 공식들을 어떻게 쓰는지 잘 보시고 같이 공부를 해보자고. 오늘 등차 등비 수열의 합까지 할 수 있으면 갑니다. 연습 문제 중요한 거 오늘 다 예제로 거의 다 들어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에서 홀수항끼리 합이 짝수항끼리 합보다 뭐하니까? 더 크네요 지금. 맞죠? 그러면 일단 적어보면은 홀수항끼리 합이라는 것은 A1 더하기 A3 더하기 A의 5 더하기 A의 7 이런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짝수항끼리 합이라는 것은 A2 더하기 A4 더하기 A6 더하기 이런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호구들은요, 이걸 어떻게 푸냐면 상호구들은 이렇게 풉니다. 상호구들은 SN을 구해요. SN을 구할 수 있죠? 그럼 등차수열 공식 쓰면 되죠, 맞죠? 그러면 거기다가 n 대신에 2n을 넣는 병신이 있어요? 그러면 짝수항의 합입니까? 짝수항까지의 합이겠죠? 1부터 2n까지 합이겠죠? 도라이들이에요, 도라이들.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미친 거예요. 폭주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다가 n 대신 2n을 넣으면 호구. 그래놓고 아, 이걸 짝수항끼리 합이다. 짝수항끼리 합이다 하면 안 되죠. 미친 거죠. 이런 도라이들이 있어요. 있습니다. 오늘 빵점 맞으신 분들 다음 시험에 또 글씨 하겠죠. 내가 잘 교도해볼게요. 잘 보세요. 그 인간들 이름 불러버려. 아 진짜 빵점 이름 부른다 진짜. 너 지금 저거 동영상에 길이 길이 남아서 <laughs> 길이 길이 내가 저걸 안 막아. 길이 길이 남아서 너희보다 한 살 어린 또 너희 친동생이 보고서 와 우리 언니가 병신이었구나 하면서 <laughs> 우리 언니가 빵점을 3번 연속 맞았네? 개병신이네 하면서 막 그런 거 한번 당해볼래? 어? 숙제도 안 하고 시험도 안 치고 시험도 못 치고 잠 자고 진짜 두 명은 확 이름 불러버려 신상 털어버리고 싶네 진짜로. 두 명은 심각. 누군지 알지? 스스로 알 거야. 그리고 한 5명 또 이제 좀 중증이 있고 두 명 아주 심각해. 지금 여기 살아있는 것에 학습의 의미는 없어. 응? 생물체로서의 의미밖에 없어. 학습하는 의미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짝수항끼리 합이 아니다 이 말이야, 맞지? 이거 뭐야 이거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노력만 하라니까. 노력. 똑똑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배운 걸 소화해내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시라고. 응? 이거다 이 말이야.
그렇죠. 또 흔히 하는 실수. 또 빠가들 보세요. A의 2n을 지가 어떻게 알게 됐어? A의 2n이 2n의 제곱 더하기 2n 빼기 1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내용 이걸 물어봐. AN은 뭐죠? 하니까 병신들은 항상 오바를 해요. 이게 무슨 뜻이죠? 홀 짝수 번째 항을 알려드릴게요. 이 얘기. 근데 그 새끼는 짝수 번째 항만 아는데 초천재여서 홀수 번째 항도 알 수 있는 새끼인 거지. 개쩌는 새끼야. 미친놈이지. A의 N은 쌤 어때요? 잘했죠? 미친놈. 또라이 그 생각이 없는 거야. 이게 뭐야 지금. 1 넣으면 두 번째 알 수 있고 2 넣으면 네 번째 알 수 있고 3 넣으면 여섯 번째 알 수 있다는데 그 새끼는 희한하게 짝수 홀수 번째도 알 수 있나 봐. 대단한 새끼지 맞지? 개또라이라니까 개또라이. 뒤에 뭐라고 막 조건이 나와 있어. 조건은 안 읽어 그 새끼는. 조건 막 있어. 뭘 알려주려고. 홀수 번째를 막 알려주려고 막 바둥바둥 되는데 그 새끼는 안 읽어요. 또라이니까. 그냥 차 푸는 거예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개또라이들이 하는 흔한 실수입니다. 다음 시간에 한번 봅시다. 내용 테스트에서. 잘 보세요. 그 새끼 내 이름 불러버릴 거야 진짜로. 지 이름 불러버릴 거야. 이거 틀린 새끼 이름 불러버릴 거야 진짜로. 아, 또 어떻게 또 그렇게 합니까? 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모질게 하면 돼. 괜찮아. 그래. 네. 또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하지만 뭘 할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A의 n이 n제곱 플러스 n 빼기 1이래. 네? n이 자연수고. 그러면은 n 대신 2n 넣으면 돼, 안 돼? 아, 되지. n이 임의의 자연수라니까 굳이 짝수 넣어도 될 거 아니야. 이건 짝수만 넣으라니까 왜 임의 실수 넣고 임의 정수 넣고 지랄이냐고. 짝수만 넣으세요 이 말 아니야. 알아듣죠? 이거일 때는 n이 2n은 구할 수 있어. 이렇게 2n의 제곱 이지랄 하면 돼요. 이렇게. 알아듣지? 이건 된다 이 말이야. 생각을 하고 쓰란 말이지. 이 두 개는 흔히 하는 실수들이야. 실수하면 안 돼. 알아듣지? 필기하시고. 왜 얘기하는지 알 거야. 어? 막 호구들이 SN에서 2n 넣고 이지랄 이거 쌤 저 이거 구했네요 하는 그 인간들 때문에 하는 거야 지금. 맞지? 야, 그럼 이건 어디 적어야 되냐? 이거 짝수끼리 한번 식으로 적어보세요. 그냥. 시그마의 A의 2K, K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적는 거지. 이렇게 적는 거야. 맞지? 그럼 여기 넣어봐. K 1 넣으면은 A의 2, 2 넣으면은 A의 4 이렇게 나와서 A의 2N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해 가죠? 구분을 하셔야 된단 말이야. 이 말이야. 얘기하시고 지우고 이거 풀 테니까. 이 예제는 쌤이 지금 예제라고 다는 것은 졸라 중요한 것들이야. 알겠지? 반복적으로 풀어보셔야 되는 거고, 노트를 지금 벌써 노트가 지 노트가 어디 가는지 모르는 인간들은 어차피 그냥 실패자야. 사업을 해도 지가 뭐 이때까지 돈 번 게 어딘지도 모를 거고, 에? 지가 자식을 낳아도 지 새끼가 어딘지도 모를 거고. 그렇다니까. 뭐가 중요한지도 몰라 그 새끼들. 원래 그래 그 새끼들은. 지금 그걸 고칠 수 있는 기간이 지금 학생 때인데, 학생 때 지금 오답노트를 만들어 놓고 어디 간지도 모르고.
<laughs> 필기 노트 해놓고 그냥 엘리베이터 버려버리고 그런 거야. 내가 진짜 옛날에 한 3년 전에 충격 먹었다니까. 내가 경시학 가르칠 때 진짜 한 문제를 갖다 진짜 졸라 어려운 문제 갖다가 막 3시간 풀어줬어. 와, 오늘 수업 진짜 쩔었다 하고 집에 가는데 엘리베이터에 종이 하나도 있는 거야. 이게 뭐냐고 내가 했던 <laughs> 필기에 좀 다 버린 거야. 개쓰레기. 그래요 원래. 이게 커서 뭐가 되겠어. 지웁니다. 지울게요. 자기 관리를 해야 돼. 오다부터 지금 문자 계속 보내주고 하면은 좀 각성하시고 어머님들도 또 잔소리 해주실 거 아니야. 우리 아이가 왜 오다부터 안 하지 이러면서. 이거 이쪽 되세요. 이쪽입니다.
네.
자, 그럼 풀이를 해보는데 지금 이게 말이 조금 이제 좀 말이 빠졌지만 말이에요. 여기에서 A가 이제 이게 뭐 어디 이게 만약에 7항까지면 여기는 8항까지 아니면 6항까지 이렇게 연속적인 걸 더했다 이런 뜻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거는 막 2000번째 항까지 합하고 2001번째까지 합하고 이거는 네 번째 항까지 합하고 이런 뜻이 아니라고. 문제가 좀 말이 좀 여러분이 좀 이해하기 힘들게 문제집에 적혀 있어 지금 현재로. 알겠지? 문제 뭐라고? 이게 만약에 6항까지 합이면은 얘는 5항까지 아니면 얘가 9항까지 합이면은 얘는 8항까지 합 아니면 10항까지 합 이런 뜻이야. 말이 좀 짧게 돼 있지 문제가 말. 밤에 뭐하니 민기야? 민기야 밤에 뭐해? 밤에 뭐해? 지금 여름잠 자는 그런 동물이야 니가? 왜 그런 거야? 어제 그리고 엊그제 그리고 엊그제 그제 그제 그렇게 해서 지금 내가 봤던 3주간에 니 왜 그런지 설명해봐. <laughs> 각성해봐봐. 습관이라니까. 잠을 3시간만 자도 돼. 어? 나도 길바닥 자면은 2시간 자면 계속 일어나. 사람들이 돌아다니느라고. 그래도 잠 안 와. 어? 누우면 바로 잘 수 있어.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봐봐. 이게 공차가 양수했으니까 이게 커, 이게 커. 이게 크단 말이지. 한 번 더 더했으니까 D를 한 번 더 더했으니까 맞지? 이게 더 크단 말이지. 이게 더 크단 말이야. 그런데 왜 합은 이 새끼가 70이고 이건 60이야? 항이 하나 더 많다는 얘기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이 새끼가 이렇게 해서 A에 2n 빼기 1까지 갔다면 여기에는 얘는 A에 얼마까지 가야 돼? 2n 플러스 1까지 갈까? 그럼 여기 2n까지만 가라 이 뜻이야. 이해하시겠어요? 진짜 많이 나온 문제라니까 이거는. 알겠지? 원래 수열부터 지수로그 여기가 옛날 여러분 선배들의 수능 시험 범위죠. 그래 문제가 겁나 어려운 게 많아요. 어려운 게 많다고. 거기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 자이스토리 이런 데서 이제 발췌해서 내신단 말이야. 다행히 이 시험 범위가 아마 기말고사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기말 공부할 때는 공부 졸라 많이 해야 돼요. 수능 시험 범위는 교수님들이 문제를 만들어놨어요. 졸라 어렵게. 자이스토리를 풀어보셔야 돼 나중에. 자이스토리 아시죠 이거? 이거 수열 수원 사시면 돼. 수원 B형 이 사하고 보시면은 앞에 행렬 버려 그냥 버리고 지수로그하고 그것만 푸시면 돼. 알겠나? 거기 쌤들이 낸단 말이야.
1학년 때 내신에서 2학년 내신은 확 달라져. 1학년 때 내신은 이 근처 기출이고 2학년 때 내신은 수능 문제가 나오기 시작해. 지금 이게 바로 이게 이 파트가 지금 수능 문제, 옛날 수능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문제가 수능이라고 나오더라고. 무슨 말 알아들어요? 반드시 여러분 이 시험 공부할 때 자의를 푸셔야 됩니다. 자의를 푸셔야 돼요. 네.
근데 맨 그 뭐야 홀수항 합에서 맨 마지막 거 2n-1이에요?
네? 2m 플러스 1. 하나 더 많게, 이거보다 하나 더 많게. 이해 가시죠? 네. 그럼 봐라. 여기에서 이게 뭐야? 2 곱하기 0 더하기 1이고 이게 얼마야? 2 곱하기 1 더하기 1이고 개수 하나 잘못하면 끝나는 거니까, 맞지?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어. 그럼 얼마까지 온 거야? 0부터 시작해서 n까지 왔지? 몇 개야? n 플러스 1개란 말이야. n 플러스 1개. 얘 가요. 하나 잘못하면 끝나는 거야. 깝치지 말고 해요. 그다음 이건 뭐야? 이거는 한 개 줄였으니까 n개의 항이 될 것이고. 얘 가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1번식과 이 2번식을 합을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잘 봐. 2 곱하기 0 더하기 1이었지? 여기 있는 것은 2 곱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얘가 2 곱하기 n 더하기 1이 되면은 0부터 시작해서 n까지 바뀐 거니까 n 플러스 1개라고 이해하시겠죠? 네, 그런 뜻이야. 자, 그럼 1번에 합을 적어볼까? 초항이 얼마지? 초항이 A1. 그치? 공차가 얼마야? 공차가 D. 개수 몇 개야? 개수 n 플러스 1개. 그거의 합을 구해봐라 이거를. 공차 얼마야? 2D 되겠네. 2D. 이게 원래 공차가 D야. 이거 D면은 요건 2D씩 되겠지, 맞지? 두 번씩 뛰어넘었으니까 2D 이렇게. 그럼 이걸 합을 적어봐. 그러면은 S라는 것은 S1이라고 불러볼까? S1은 2분의 개수 n 플러스 1개 2A1. 이런 공식을 못 외우면은 심각하다 이 말이야. 자기 인생에 책임감이 없는 거야. 여기 개수 빼기 1이 와야 되지? 개수가 몇 개였어? n 플러스 1개니까 n 플러스 1 빼기 1이니까 n이 와야 되는 거지. 여기에 2D 이렇게 계산이 가능해. 이게 얼마다? 이게 79라는 얘기고. 이 문제 잘 말했어. 반복해서 계속 봐야 돼. 블랙라벨 자이스토리 풀다 봐도 아무리 풀어도 항상 나오는 패턴으로 이 문제 풀리는 게 있단 말이지. 그거 보여주려고 푸는 거야. 알겠어? 아무나 풀린 게 아니라고 지금. 두 번째, 초항이 얼마지? A의 2단 말이지. A의 2는 A1 더하기 D란 말로 해석할 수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공차가 얼마야? 2D가 될 것이고 개수는 몇 개야? N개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렇죠? 그것의 합을 구하면 S2라고 하자. 2분의 개수 N. 됐지? 그 다음에 2A2인데 2A2에서 A2 자리에 이걸 넣어주면 2A1 더하기 2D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개수가 n이라 했으니까 n 빼기 1 공차 2d. B가 많이 올랐다 보네. 계속 줄어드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해하겠죠? 자, 이제 내가 여러분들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부정방정식입니다. 부정방정식. 문자는 개 많고 식은 두 개밖에 없고. 그렇죠? 항상 그럴 때 누가 보니 이게 같게 돼요. 아무리 더러운 식일지라도. 알겠어요? 수열일 때 이런 부정방정식 형태는 이 더러운 새끼들이 등차수열의 합일 때 말이에요. 요게 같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뭐 해주냐면 얘를 얘로 나눠버리기만 하면 답이 나오게끔 항상 똑같은 패턴을 이루게 돼요. 그러니까 긴장하고 흥분해서 막 풀면 안 돼. 이거 풀어제끼는 순간 이제 재앙이 시작됩니다. 절대 푸시면 안 돼요. 그럼 내가 풀었는데 이게 달라. 다시 푸세요. 계산 틀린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얘를 정리해보고 얘를 정리해봐서 간단한 확신을 가지시고 두 식을 나눠서 얘들 나누면 사라지겠죠? n만 남겠죠? 그래서 n을 구할 수 있는 문제라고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지? 자, 그럼 이거 봅니다. 여기는 얘를 좀 정리할 필요성이 있네. 여기 2d가 여기 들어가 버리면은 뭐가 돼버려? 2a1 더하기 보이죠? 바로 nd가 됩니다. ned. 어때요? 똑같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 문제의 특징이 아니라 이런 류의 부정방정식 문제 모든 문제에 대한 특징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분명히 얘기했어. 요 밑에 보면은 20, 21, 22 이런데도 저기 있네. 20번 새끼 저런 거 저런 거. 예? 등차 수열의 합이 얼마냐 합이했는데 mn을 구해서 이거 부정방정식 t 나와요. 그거 풀 때도 요 말을 기억해 두시고 풀어보라 이 말이에요. 알겠지? 되려나 안 되나 모르겠지만 말이야. 대부분 이거 다 이 말이지. 따라서 S1을 S2로 나눠줍니다. S1을 S2로 나눠주면은 여기에 있는 이 분모가 n만 나오고 여기 n 플러스 1이 남고 S2 값은 60이었고 이건 72가 이렇게 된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약분만 해주시면 얼마 약분돼요? 6으로 약분하면은 6, 10, 6, 12, 5, 2, 5, 12. 뭐 보면 이걸 왜 방정식을 풀어요? 1 차이 나는데 1 차이 나는 누구예요? 5다 이렇게. 그렇죠? 따라서 n은 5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답은 다 5 이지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n이 5란 말이 몇 개란 말이? 이게 몇 개란 말이에요? 5개. 이거 몇 개란 말이에요? 이거 몇 개야? 6개. 이거 몇 개야? 5개. 다 합치면 몇 개? 11개. 따라서 답은 11 이렇게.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쌤 말을 잘 들어야 블랙라벨이 수월하게 풀릴 거라고요. 여러분 처음이시겠지만 쌤은 계속 했던 거기 때문에 계속 나오는 패턴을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여러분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요 예제 하나 들어드렸어요. 잘 적어놓고 여기 친구도 괜찮겠죠? 지웁니다.
그 다음에 10-17번 예제 하나 더. 정석을 연습 문제 같이 풀면서 숙제를 확 줄여드릴 테니까 힘내서 숙제하시고, 지금 우리 쌤이 어젯밤에도 계획을 다시 한번 또 수정하면서 숙제를 조금 밀렸어요. 그래도 다 끝날 수 있게 만들어놨으니까 토요일만 좀 고생해 주시면 돼요. 이번 주 토요일에 좀 숙제가 많을 거예요. 주말 껴있고 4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충분히 좀 나눠서 해보세요. 알겠죠? 월요일 밤에 문자에서 숙제 많으면 지랄하지 말고, 너 그게 뭔 지랄이야. 그게 무슨 인간이야. 그게? 자, 봐도 졸라 막 100문제 넘어가는데 월요일 밤에 문자 하지 말고. 토요일 밤에 문자 하는 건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월요일 밤은 뭐야? 10-17번 졸라 중요한 문제야. 이거 1부터 39까지의 홀수 중에서, 근데 의외로 많이 나오진 않았어. 쌤이 봤을 때 되게 중요한 문제란 말이야. 이거는. 알겠지? 알아두세요. 경우의 수 쪽으로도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 기출문제 많이 안 나왔습니다. 자, 1부터 30까지, 39까지의 홀수 중에서, 이거의 요 홀수 중에서 10개를 뽑아. 서로 다른 10개를 뽑아서 더해서 나올 수 있는 값을 원소로 갖는다. 밑줄 꺼놓으시고, 더해서 나올 수 있는 값을 원소로 갖는다. 집합하고도 관련 있겠죠, 맞죠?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집합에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문제예요. 집합에서는 이런 유형의 문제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수열에서 이렇게 나오진 않았다 이 말이에요. 더해서 나오는 모든 값들의 합, 나오는 값을 원소로 갖는다. 집합 S. 이때 S의 원소 합을 구하라 하면은 오답 풀이를 적어드리고, 신기한 거는 또 안 듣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오답을 듣고 오답을 또 적어요. <laughs> 하지마. 오답이야. 틀린 답이야. 그리고 생각 있게 풀더라도 실수해서 아차하고 할 수 있는 답이기도 하고. 어떻게 생각하겠어? 아, 1의 입장에서 몇 번 뽑히는지 생각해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어. 그치? 집합을 잘 배웠다면 말이야. 아니, 어차피 10개 뽑을 거니까 1이 몇 번 나온지만 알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1이 몇 번 나올 수 있어? 1은 있고, 지금 총 이게 홀수가 몇 개 있지? 홀수 개수 셀 때도 깝치지 말고 1 곱하기 2 곱하기 0 더하기 1부터 시작해서 2 곱하기 얼마야? 19 더하기 1 몇 개야? 20개 있다. 20개 맞지? 20개 있는데 20개 중에서 1은 뽑혀있다 보면은 몇 개 뽑으면 돼 이제? 19개 중에서 9개 뽑으면 되겠지. 그럼 19C9. 그렇지? 하나의 원소당 19C 9번 나오니까 모든 원소의 합에다가 19C9를 곱하면 되겠다 하면은 그게 오답이야. 왜 그럴까?
그렇지, 그것 때문에 그래. 수가 겹치는 게 있어서 맞지? 그러니까 뽑아서 더해서 나오는 값을 원소로 갖는다 했지, 맞지? 그러니까 겹치는 경우면 안 된다. 1, 1, 1하고 9가 있었어. 아, 1하고 3이 있었어. 그것을 1 대신에 만약에 2 더 큰 수를 대체해버린다면은 3보다 더 1, 2 더 작은 수를 대체해버리면 9하고 똑같은 수가 있는 거야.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맞지? 그래서 이 오답은 한 원소당 19C 두 번 나오니까 다음 시험에 내가 이제 이걸 내겠지. 말을 바꿔서. 어? 말을 바꿔서 이렇게 풀어야 될 문제를 낼 거라고. 잘 풀어봐. 이거랑 차이를 잘 보시고, 맞지? 한 원소당 19C번 나온다. 따라서 우리는 1부터 2, 1, 3, 5 등차수열의 합이지, 맞지? 39까지 합에다가 19C를 곱하면 된다. 라는 문제의 답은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이 문제는 문제가 이렇게 바뀌었어야지. 홀수 10개를 뽑아서 10개를 뽑아 만든 집합을 이렇게 해야지. 이해가요? 집합을 S라고 하자. 이해하겠어요? SI라고 하자, 이렇게 하는 거지. SI들의 모든 원소 합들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구하셔야 이게 답이 된다 이 말이죠. 집합에서 나오겠죠, 시험에. 맞죠? 집합에서 이 문제 나올 수 있어요. 그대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이 문제는 합이 겹치지 않아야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눈빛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눈빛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악순환이. 눈이요, 여러 사람이 음식을 볼 때랑 잘 때랑 이 눈이 반짝반짝거리거든요. 이거 볼 때는 그냥 영화 보는 눈빛도 아니라니까, 진짜로. 진짜 그냥 진짜 무슨 그냥 숨 쉬고 있는 거지, 숨 쉬고. 그러면 안 돼. 눈이 반짝반짝거려야 된다. 항상 이거 보면 있잖아. 내가 여기 너그 사진 한번 찍어줄까, 이거 다? 어? 너그 눈빛 봐봐봐. 그럼 제일 흐리트망한 새끼 순서를 너가 줄 세우잖아. 이름도 모르잖아. 순서 딱 줄 세우고 내가 성우 순서 딱 세우면 딱 맞아 들어가. 눈깔에서 광채가 안 나는 새끼들은 이거 안 돼. 눈깔이 디미 술 처먹은 것처럼 디미하고 <laughs> 어디를 보는지도 모르겠고. 열심히 하는 학생은 너무 피곤해서 얼굴이 홍조가 뛰어요. 심장이 빨리 뛰고, 예? 심장이 이게 컨트롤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얼굴이 피가 많이 쏠려갖고 계속 이 얼굴 빨개져 있어요. 열심히 하는 애들은요. 그리고 손톱도 다 빠질라 하고, 어? <laughs> 그런 상태가 되는, 얼굴이 항상 조금만 움직여도 얼굴이 후끈후끈 달아올라요. 너무 피곤해서. 그 상태가 됐습니까 지금? 그 상태가 돼 있어야 지금 여름방학 마지막 마무리를 잘하고 있는 게 되는 거야. 졸라 건강한 거야. 잠은 졸라 쳐오고 막 비둥비둥 살은 쪄갖고 아주 그냥 벽에 기대면은 베개가 잘 알아서 만들어지고 막 <laughs> 그 지랄 해놓고 지금 뭐 피곤해요. 스케줄이 지랄을 해요. 내가 딱 봐도 벌써 1kg 넘게 찐 거 같은데. 어? <laughs> 속으로 니도 쪘다 새끼야 이렇게 하지 마.
비율 장난 아니야. 나 빠졌어 지금. 96에서 지금 94로 빠졌단 말이야.
거기서 거기.
못 먹어 너. <laughs> 거기서 거기라고? 비율을 따지지 말고 몇 킬로로 따져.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풀이를 할 때는 정답의 풀이는 자기를 관용을 주면서 뭐 바라보지 마세요. 남들은 여러분 그렇게 안 바라봅니다. 네? 남을 볼 때 이렇게 관용을 주시고 바라보시고 자기를 좀 엄격하게 보시고, 아유 뭐 좀 그러지 마요. 정답은 뭐야? 합의 최소값부터 그 다음 수는 2 커질 거란 말이야. 왜냐면 제일 작은 애, 제일 큰 애를 그 주방에 제일 큰 애 뺀 다음에 그 다음 큰 애를 넣어버리면 2 커지잖아. 이해하겠죠? 그래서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이걸 구하고 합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이걸 구하면 이 사이에 있는 애들은 뭐가 될 것이다? 2씩 커져나가는 형태를 이룰 것이다 라는 거죠. 당연한 얘기 맞죠? 그럼 결국에는 합의 최소값만 구해버리고 최대값만 구해버리면 개수도 나와지는 형태가 될 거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합의 최소값은 누굽니까? 1부터 시작해서 3 해서 몇 가지? 10개. 그러면 2 곱하기 얼마까지 해주면 돼요? 2 곱하기 9 더하기 1까지만 해주면 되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항은 얼마고? 1이고 공차는 얼마인데? 나도 시그마 쓰고 싶지만 아직은 배운 것만으로 할게 알겠죠? 이거고 개수 몇 개고? 10개 개수. 이렇게 해서 합을 구해주는 거야. 맞지? 지금 나는 지금 이거 공식 모르는 애를 위해서 몇 번째 적어주는지 모르겠다. 다음 시험에 진짜 등차수에 합격을 했는데 못 적으면 진짜 눈물 나겠다. 아이고 진짜. 2A1 문제 수준이 갈수록 내려갈 겁니다. 여러분을 저질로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 대한 기대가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 물론 잘하고 계신 분들 잘하고 계시니까 최선을 다해주시고, 저질들 때문에 피해보는 건 미안합니다. 네. 대부분이 저질이니까. 네. 자, 2A1 더하기 n-1, 10-1에 d, 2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겠죠? 초항 얼마였으니까 초항은 1에서 이렇게 적어주시고. 됐지? 그럼 이거 얼마 나와? 5 곱하기 그 다음에 2 더하기 하면 얼마야 이거는? 2, 21. 얼마야? 100. 안 어렵죠? 할 수 있잖아, 맞지? 오늘 수업 듣는 기억나겠죠, 맞죠? 숫자가 아무리 커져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최대값 구해봅시다. 얼마 하면 돼? 최대값이라는 것은 제일 큰 게 누구야? 2 곱하기 18, 19에 19 더하기 1부터 시작해서 2 곱하기 얼마까지 가면 돼요? 19에서 10개 하려면 10입니까? 10 더하기 1까지만 하면 돼요. 그렇죠? 따라서 이게 초항이고 공차가 2이면 개수가 10개인 것을 합을 구하면 2분의 10개. 초항이 21입니다. 21, 2, 21 하니까 42 더하기 n-1, 9 곱하기 d, 2.
이해하시겠죠? 따라서 약분해주면 5 나오고 계산해주면 18 더하기 42 해주면 얼마나? 60에 5 곱하면 300. 되죠? 그래서 여기 초항이 200이 뭐야 이거? 초항이 얼마였어요? 100이고 그 마지막 항이 300이고 차이가 20 나요. 그럼 몇 개 있는 거예요? 100개 있는 거예요? 몇 개 있는 거예요? 10에서부터 30까지의 10에서부터 20까지의 몇 개 있어요? 총 개수가 몇 개야? 11개 있지. 짝수만 몇 개야? 5개? 6개?
여섯 개, 여섯
<laughs> 6개야? 그럼 이건 몇 개야 지금? 이게 몇 개야? 그게 지금 이게 6개 어떻게 나온 거야 얘는?
개, 네 개, 네 개.
빼기에서 하면 10이고 나누기 2에서 더하기 1 했단 말이잖아. 맞지? 이 빼기 하면 얼마야? 200 나누기 하면 100 더하기 하면 101개. 101개. 이해 가죠? 항상 작은 숫자로 추리하면 돼. 모르겠으면 뭐 걱정이야. 그치? 이렇게 해주고. 되지 이제? 그러면 이제 해볼까? 뭐 하라는 얘기야? 그것들을 다 합치라는 얘기잖아. 맞지? 초항이 얼마고? 100. 그렇죠? 공차가 얼마고? 2. 괜찮아요? 개수가 몇 개고? 101개. 합 구해주면 정답. 알겠죠? 답지하고 같은 답이 나올 거다. 예제에서 건드려 준 것만 문제 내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한번 돌이켜보시고 시험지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자신이 얼마나 공부를 안 하고 있는지. 그렇게 하고 오늘부터 달라지시면 돼요. 오늘부터. 내일부터가 아니라. 지웁니다. 자, 그 다음 예제입니다.